지금 이 영상을 클릭하셨다면 프리다이빙을 더 자유롭게 즐기고 싶은 분들일 거예요. 노핀을 배우고 싶은데 과연 잘할 수 있을까? 수영을 못해도 배울 수 있을까? 아마 이런 생각이 드실 거예요. 안녕하세요. 디프 프리다이빙 대표 강사 최규식입니다. 몰차노브는 초급 과정인 웨이브 일부터 노핀을 쉽게 익힐 수 있도록 교육합니다. 지금부터 몰차노브의 노핀 교육 내용을 소개하겠습니다. 노핀 킥 동작 딱 세 가지만 기억을 해주세요. 제 손이 발이라 쳤을 때 접고 열고 박수, 접고 열고 박수. 이 동작을 물 밖에서 연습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손바닥은 가볍게 엉덩이 옆에다 두시고 뒤꿈치가 손바닥 쪽으로 오게끔 접었다가 열어서 박수, 접었다가 열어서 박수. 이렇게 반복적으로 연습해 주시면 좋습니다. 이후 다이빙풀에서 실제로 연습합니다. 접고 열고 동작은 자연스럽게 이어지도록 연습해 주세요. 박수 동작은 물을 멀리 밀어낸다는 느낌으로 수행하며 마지막에는 발로 박수를 치듯이 엄지발가락을 모아줍니다. 그래야 킥 동작으로 생긴 추진력이 효과적으로 모입니다. 그리고 노핀 손 동작도 딱 세 가지만 기억을 해주세요. 머리 위에 있는 동전을 최대한 많이 잡는다는 생각으로 쭉 뻗어서 안으로 모아준다. 그리고 주머니 속에 넣는다. 다시 쭉 뻗어서 안으로 모아주고 주머니. 이 손동작에서 초보자분들이 가장 많이 실수하는 부분은 팔꿈치가 이렇게 떨어져서 물을 잡고 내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렇게 했을 때 물을 제대로 잡을 수 없습니다. 여기서 포인트는 발꿈치가 유지된 상태에서 그대로 이렇게 내려주시는 겁니다. 먼저 물 밖에서 동작을 익힌 뒤 다이빙풀에서 실제로 연습합니다. 팔꿈치가 빠지지 않도록 주의하며 연습해주세요. 피니시 동작은 물을 발끝 방향으로 최대한 멀리 밀어낸다는 느낌으로 해주세요. 몰차노브 웨이브 원은 이렇게 초보자도 쉽게 노핀을 익힐 수 있도록 교육합니다.